예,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햄버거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아, 이 게임 멀티 가능하다고? 아, 진짜로? 헐, 대박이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멀티가 된다고? 그럼 설마 이게 다 멀티방인가? 이게 다? 방은 어떻게 만드는 거지? 서버 패스워드? 어? 왜 이래? 뭐야 뭐야? 된 건가? 여기서 하면 돼요 그냥? 키가 뭐지 이거는? 오! 손 나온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얏, 얏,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잠깐만요. 귀엽네. 그거는 햄버거를 만드는 건가? 어, 달리기가 있네요. 어? 뭐지? <laughs> 음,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어? 손님들인가? 백이라고 적혀있고, 이건 돈인가? 어! 여보세요? 아, 이거 햄버거 갖다 달라고요? 이 못 때려요 이거? <laughs> 야, 새끼야. 야! 어? 아니, 손님이 들어오고 있잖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시라고요. 영업 끝났다고요. 오지 마시라고요. 아니? 햄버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햄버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부금이 없네요. 부금을, 자체 부금을 깔아주도록 하죠. 자, 햄버거. 어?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렇게 집어서, 어? 딱 이렇게.
오, 이거랑 딱 햄버거, 게살버거가 생각나네. 이거랑, 아씨, 집기가 힘드네 이 게임. 이것도 해주고, 고기, 고기랑 이거 위에 있는 빵 이거랑, 그리고 됐다. 여기다가 담아서 주면 되겠지? 여기다가 이거 밑에 있는 빵이랑 <laughs> 웬 초콜릿이 나왔네. 여기는 <laughs> 치즈. 자, 치즈 얹혀놓고, 어, 안돼 안돼, 타면 안돼. 자, 탐, 딱 이렇게 얹혀놓고, 딱 위에 고기, 고기를 딱 이렇게 얹혀놓고, 딱 이렇게. <laughs> 이거 뭐 쇠, 쇠구슬이야 이거? <laughs> 자, 완성됐습니다. <laughs> 아니, 야, 주방에 불난다. 야, 이 새끼들 뭐야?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야, 야, 불 꺼야 돼. 아, 뭐야, 쟤네. 뭐, 뭐, 왜 가져가? 미친놈들이 안 되나? 이씨, 생지 구워, 구워 먹어야겠어, 이거. 다 뒤졌습니다. 이 새끼가, 이씨. 넌 뒤졌다. <laughs> 이거라도 손님 줘야겠다. 손님, 저, 불타는 주먹이다, 이거. 에이즈 아니야, 이거? 자, 손님 가져가십시오. 햄버거, 불타는 햄버거 나왔습니다. 어? 야, 이거 어찌 불안불안, 이거 설마 불도나, 이 게임? 야, 뭐야, 불 붙었잖아. 야, 뭐 어떻게 이거. 야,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발사할 수 있어? 오! 오, 대박이야. 딱 이렇게, 오. 이 사람들이 지금 가게에 불이 났는데 이거 씨, 햄버거나 시키고 앉아있고. <laughs> 야, 아직도 있네, 얘네들은. 야, 뭐, 이거나 처먹어! <laughs> 어? 이 새끼들이 어디 햄버거를 처먹으려고 이 새끼들이. 처먹지 마. 야! <laughs> 가능. 야, 잠깐 이거 구, 안 굽고 그냥 바로 바로 줘볼까나? 요 상태에서 어? 야, 이건 나 혼자 못하겠는데, 이 게임은 멀티를 해야겠는데. 택배예요? 이게 택배인가? 뭔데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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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막 재료 같은 게 다 있네. 와. <laughs> 와우. <laughs> 누가 까마귀가 와가지고 다 흩어놓은 것 같네. 야, 이 새끼들 또 왔네. 야, 야, 이거 가져가. 야, 안녕 생지야. 손님들을 괴롭혀라! 손님, 손님들을 괴롭혀. 손님, 손님들을 놀래키라고! <laughs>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 빠바바바바바바방. <laughs> 야, 이거 멀티 한번 해봐야겠다. 멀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여기 딱 들어가면 돼. 조인. 뭐지? 패스워드 입력하라고. 패스워드 내가 뭔, 뭔지 어떻게 알아? 비번. 접속을 어떻게 하는 거지? 핑이 너무 높아서 접속이 안 되는 건가? 어휴, 뭐야 이거. 뭐라고요? 거쪽으로 들어가라고요? 거기는 어떻게 들어가죠? 여기 방이 있나요? 너무 많은데 방이? 밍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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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글스.
여기 있다. 여기다가 비밀번호 삼이일. 이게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들어가지는 거? 멀티 되는 거 맞아, 이거? 뭐지? 플레이어 수 많은 곳. 제 많아봤자 세 명인데 네 명. 여기 많은, 많아봤자 한 명, 두 명, 제일 많은 게 네 명이네. 주, 중요한 건, 오! 안녕하세요! 오! <laughs> 오, 안녕하세요! 어이씨. 오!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불나잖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어떻게 초심자인 나보다 더 못하지? 허접 녀석들. 오씨. 다 나와! 내가 짱이다! 따다다다다. <laughs> 야, 이 새끼야! 어? 여기 뒤에도 택배 있나, 여기도? <laughs> 아씨. <laughs> 다 난장판이야. 사람들 이거 제대로 안 하네? 진짜 여기 햄버거 가게 맞아요? 아니, 이 녀석들이 만들라는 햄버거는 안 만들고. 뭐야, 이게. <laughs> 형, 왜 또 자동으로 나와? 분수를 만들었네? 어떻게 한 거지? 기술도 좋군. 음.
결론은 뭐하는 게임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 햄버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우와, 멀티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거야? 대박이네. 음, 이렇게 햄, 햄버거 만들고, 어? 밑에 뭐 나온다, 글씨. 어, 뭐 그냥 뭐 햄버거 만들고 뭐 이러는 게임 같네요. 채팅? 오! 오! Hi hi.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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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채팅, 채팅 기능이 있다니, 이거 외국인들과 소통하기 참 좋은 게임이네요. 예, 다 대답이 없지만. <laughs> 아니, 이 새끼 햄버거 들고 어디로 나가? <laughs> 햄버거로 <laughs> 길 못 가게 막고 있어. <laughs> 지리네. 이 게임은 이게 단 거 같아요. 그쵸? 예. 뭐, 햄버거 시뮬레이터, 예, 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